좀 스토킹 같으려나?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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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 거론하면 안 돼?
응. 알겠어.
혹시나 그럴 수 있으니까.
걔가? 걔가?
누구든.
알겠어.
음.
네가 없는 너의 하루.
이거 up 해야 되나? 아, 여기구나. 실력 up.
아, 나 발로란트 고수된 것 같아.
나 오늘
찬이야, 나 발로란트 오늘 기다렸거든.
아이, 조용히 봐.
제가 조용하면 어, 됐다.
쌤. 찬이야, 너 발로란트 하니 혹시? 너 잘하니? 아, 나보다 못하겠다.
백, 백칠십구 번 봐. 복소수 이거에 대해 Z제곱이 실수가 되는데.
백칠십오 번이야?
백칠십구.
오 번. 시연아, 이렇게 뒤로 넘겨야 되지 않을까?
알겠어. 쌤, 저 너무 거꾸로.
<laughs> 그럼 어떡해?
아니, 내가 잘 볼게.
그럼 돼.
알겠어.
화이팅.
이것이 Z제곱이 실수야, 실수. 제곱에서 실수가 되려면 어떤 놈도 실수가 돼?
네? I. 네?
응? 제곱에서 실수가 되려면 어떤 놈도 실수가 돼?
다 되지 않아요?
다 돼요.
응?
다 되지 않아요?
일 플러스 i 제곱하면 실수 돼?
아, 안 되네.
안 되잖아.
왜?
응?
영.
영이잖아. 음수들.
응?
어, 음수 하지 않아야 돼.
얘를 일단 고쳐봐. 그러면 실수 허수로 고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어떤 복소수가 제곱이 실수가 되려면 원래 실수였던가 아니면 순허수가 실수가 되겠지. 그냥 일 플러스 이 아이 이런 걸 제곱하면 다시 허수가 나와. 그지?
네.
그래서 원래 실수던가 아니면 순허수던가. 그럼 요놈이 요놈이 영이던가 아니면 요놈이 영이던가 둘 중 하나 영 돼야 돼.
네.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또는 얘가 영 되면 이거 하면 실수가 되겠지? 제곱시키면 요놈이 영이면 순허수니까 음의 실수가 되겠지? 그럼 a가 이분의 일. 그래서 모든 실수가의 곱은 둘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간단한 문제야.
어? 쉬운 문제네?
이 내용을 아느냐 물어보는 거야. 원래 실수거나 아니면 순허수거나. 이렇게.
아이쿠 실수.
그래서 순허수 막 그 순허수가 아니어서 이게 말을 쓰는 이유가 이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순허수냐 순허수가 아닌 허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할 때 순허수라고 설명을 해야 돼. 순허수가 뭔지 모르면 설명할 때 어, 붙어있는 놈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요거만 있는 놈이.
순허수가 실수가 없는 허수예요?
그렇지. 요거, 요것이 없는 거. 요것이 영인 거예요.
백팔십 번 문제 봐봐.
앞에서 한 번 더.
백팔십 번 문제 보면 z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에 z제곱이 마이너스 십육. 그럼 이건 어떤 허수요? 어떤 수요?
네?
백팔십 문제 봐봐.
네.
복소수 z가 이렇게 있는데 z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야 돼.
네.
네.
그럼 z는 어떤 수겠어?
허수.
어떤 허수?
순호, 순허수가 아닌 허수?
그지? 순허수지, 순허수. 음의 실수가 나왔잖아, 제곱에서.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제곱되면 그냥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나와.
음, 이해했어요.
그지?
네.
네.
음의, 이놈이 순허수여야 제곱했는데 음수가 나왔으니까 순허수여야 한다고.
네.
그럼 얘도 정리해. 그럼 z가 원래 지금 a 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b 일 플러스 i인데 정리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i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요 놈이 영 돼야 돼. 그지? 그럼 요 놈이 영이니까 삼 에이는 b고, 즉, 음, 요거 제곱하면, 즉, 어, 마이너스 팔고 a 플러스 b i지.
네.
이거 제곱한 것이 마이너스 십육이래. 그럼 a 플러스 b는 얼마가 나와야 돼?
사.
플러스 마이너스 사. 그렇겠지?
네.
그럼 b가 삼 에이니까 삼 에이면 사 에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일이네.
네.
그지? 그럼 b는 마이너스 삼 또는 삼이지.
삼.
이제 뭘 보라고? a제곱 b제곱. 어차피 a제곱 b제곱은 일 더하기 구에서 구네. 아, 일 더하기 구에서 십이지.
십.
어, 십. 답은 십.
어렵다.
어려워?
네.
그러니까 핵심은 요 놈을 막 제곱하려면 안 돼. Z제곱이 나왔다고 요 놈을 제곱하려면 안 되고, 뜻은 Z제곱이 음의 실수니까 요 놈이, 아, 요 식이 순허수겠구나 하고 요 놈이 영이고 마이너스 십육을 이용해서, 요 놈 마이너스 십육을 이용해서 요 놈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오케이. 음. 참값을 구하래. 이것도 넘겨서 제곱할까?
양쪽 제곱, 그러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넘어와. 넘어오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이 영이지.
네.
그지? 그럼 여기 한번 써, 이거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그럼 뒤에가 똑같으니까 여기 남는 게 엑스 세제곱 남고, 여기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남지.
네.
네.
그 다음에 음, 플러스 육 엑스 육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x분의 십삼이 남네. 그럼 요놈 어차피 영 없어져.
네.
그럼 그럼 요놈을 음, 음, 뭔가 안 되네. 음, 요놈을 x로 나눌까? 요놈을 x로 나눠보러.
네.
요놈 x 나누면 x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x분의 십삼이 영이지.
네.
네.
그럼 x 세제곱 육 엑스 x분의 십삼, 요놈이 영. 그럼 뭐만 남아? 이 엑스 제곱만 남지.
네.
여기서 여기서 이놈 영이니까 x로 나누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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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음.
아, 이 엑스 제곱 음, 맞지?
네.
아니다. 여기서 십삼, 십삼 나오고 마이너스 십삼 있어야 된다. 십삼 넣어줬잖아.
네.
그대로 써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 십삼이 없지?
네.
십삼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십삼.
네. 네.
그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삼이 남아.
네.
네.
그럼 집어넣을 수 있겠네. x제곱 이거니까 이 이퀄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십삼. 그럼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사 아이. 이때, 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사 아이. 다시 한번. 요놈 한번 써. 요놈 한번 쓰면 영이니까 지금 여기 십삼 없으니까 뒤에 마이너스 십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썼고 x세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 제곱이니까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 x분의 십삼. 근데 요놈 만들기 위해서 요놈을 x로 나눴어. 그러면 x세제곱 육 엑스 플러스 육 엑스 x세제곱 육 엑스 x분의 십삼 다 영. 그럼 요거하고 요거만 남지. x제곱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집어넣어서 그냥 다 이렇게.
네.
요거 잘 나와.
알파 베타 값 구하래. 요 놈을 이렇게 뭐로, 뭐로 할까?
네.
음, 알파 바로 할까? 이렇게 보내면 알파 바는 요거 보지 말고 알파분의 이지. 똑같이 하면 베타 바는 그러니까 베타분의 이겠지.
네.
그럼 둘이 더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알파분의 이 플러스 베타분의 이잖아?
네.
근데 요 값을 알 수 있지. 요 놈으로. 요 놈 값 얼마일까?
이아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아이야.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마이너스 이아이.
그렇지. 마이너스 이아이야. 그래서 놈이 마이너스 이아이인 거야. 그럼 요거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이 알파 플러스 베타지.
네.
네.
베타가 오니까 알파 보니까 요 놈이 이아이야. 그럼 알파 베타분의 사 아이네. 그렇지. 여기 이 아이, 요 놈이 이 아이니까 사 아이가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야 된대.
네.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일까? 요거분의 요것이 이거 돼야 되니까 알파 베타는?
아, 마이너스 이.
그렇지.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알파 베타 값은 마이너스 이.
네.
익혀야 돼. 이건 푸는 방법을 익혀야 돼.
어,
여기가 뭔데?
일단 보면서 애들 질문 좀 받게. 보면서 요거 보면서 문제 푸는 법을 익히고 있어. 네 문제. 네 문제.
억울하다.
질문 모르는 거
우와, 백칠십팔.
화재, 화재 났대요, 쌤.
알아. 뭐 아까
덕풍동.
그걸 지금 봤어?
전화문제 왔잖아.
우리 학교 끝났다.
이제야
너, 너 뭐 이렇게 빨개?
아닌데 지금 났다네.
너 피부가 진짜 연하긴 한가 보다.
왜?
그 잠깐 너 피부가 어떻게 그렇게 빨개지지?
여기도 봐요, 혹시?
아니, 아니, 어, 봐봐, 니가 카메라로.
여기만 봐야지. 이렇게 있었어.
잠깐만.
야, 나 붉은.
너 볼터치 안 했대.
찬이야, 나 볼터치 했어. 어때?
와, 어떻게 저렇게 되지?
진우가 더 놀리는데?
몇 번? 몇 번?
아니야, 너 졸업식 언제?
구백팔십일 번.
구백.
일월 구일 날.
팔십일.
아, 똑같아?
팔십일.
못 가겠네.
응. 그니까 나 너희 졸업식 가서 축무하려 했는데 <laughs> 찬이한테 우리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내가 보고 있으라겠다, 나중에.
보고 있었어요.
아니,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 말 안 하면 잠들 것 같아.
할로윈인데 무서운 이야기를 해.
해피 할로윈.
헉, 좋다.
어, 내가.